김남국 비서관은 왜 사직한 거예요? 그 누나를 누나라고 불렀는데 왜 사직합니까?
일단 부적절한 문자였고 부적절한 요청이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.
네.
어, 김남국 비서관은 본인이 처신이 잘못됐으니까 바로 사직을 한 거고 그 대통령실에서는 사직을 받아들인 거죠.
음.
근데 다르게 생각 한번 해보세요. 문진석 의원이 지금 집권당의 수석 부대표입니다.
네.
근데 이런 사람이 직접 부탁도 안 하고 이렇게 부탁한다는 거는 아직도 인사검증에 대한 것들이 살아있는 거죠. 수석 원내 부대표조차도 부탁을 못하는 거예요. 그리고 아마도 제 생각에는 김남국 그 비서관이 강훈식 비서실장한테 얘기 사실 못할 거고 못하기 때문에 부탁은 들어왔는데 그래도 다른 사람이라도 한번 해볼게요.
어. 네.
이렇게 한 거지. 그러니까 할 수도 없다. 그리고 이 자리는 뭐 대통령실에서 얘기했다고 해서 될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. 아시다시피 여기는 산업자원통상부의 그 간부들이 갔던 자리고 또 이사들 추천에, 이사들에 의해서 결정되는 자리예요.
네. 음.
추천할 수 있지만 결정은 되는 건 어려운 자리고 거꾸로 보면 반대로 보면 인사에 대한 개입이 안 되고 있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마 자, 그전에는 친윤이 얘기하면 됐죠.
음.
근데 저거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. 칠 인의 멤버고 친명이고 사실은 찐명인데도 얘기해도 안 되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건강하게 살아있다. 그리고 용산에서도 이런 계기로 해서 더 철저하게 인사검증을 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